안녕하세요, 스토리양입니다. 오늘 네 시부터 저희 안무 연습이 저희 집에서 있지만 제가 이 시간에 잠깐 나가서 걷고 오겠습니다. 제가 너무 힘들거든요. 오래간만에 대낮에 올라가 봅니다. 제가 좀 많이 피곤한 것 같습니다. 뭔 나무지? 잘 모르겠네. 이건 또 뭐야? 아, 고양특례시 공사 안내, 아스콘 포장 등 천사백구십이 개 공종, 일산 동구 도시공원 칠십육 개소, 거기 중에 하나 어치미공원입니다. 어, 단풍이 그래도 좀 드네. 메카 스퀘어가 제일 드, 드네. 여기가 메타스퀘어 군락지. 이 단지에 메타스퀘어는 여기밖에 없습니다. 산수유 잎사귀도 전부 말랐네.
와, 이거 운지버섯인데. 어? 저번에 찍었던 건가? 운지버섯. 차도 끓여 먹고 여러 항산화 작용도 있고 좋은 버섯이라고 우리 두레에서도 이것을 채취해서 우리 원장님께서 차를 끓여서 저희들에게 주십니다. 운지버섯, 운지버섯. 이렇게 낙엽들이 물들지 않고 떨어진, 말라서 떨어진, 엄청 많이 떨어졌어. 물들 것은 별거, 별로 없고. 여기 제가 사십 분만 걷고 내려가겠습니다. 손님들이 오시기 전에 걷고 내려가겠습니다. 아, 촉촉해서 시원하다. 어, 미끄럽다. 어, 미끄러워, 미끄러워.
얘네들은 진짜 안 오네. 어? 수박 저거 하나 따가야 되는데 누가 따가지는 않았겠지. 따가지는 않은 것 같은데 오질 않네. 첫 번째 길입니다. 제일 먼저 조성한 여기는 소나무 터널이었습니다. 제법 땅이 촉촉해졌습니다. 비가 한 소금 내렸습니다. 고양시 동구 위시티 사로 팔십에는 비가 한 소금 내려서 어치미 공원 저희 맨발 걷기 장소가 촉촉하게 젖었습니다. 여기는 여섯 번째 길입니다. <clears throat> 여기는 미끄럼 방지턱을 해놓은 곳입니다. 제가 어제 저녁에 저녁을 하다가 몸이 너무 안 좋아서 현기증인지 작년에 아팠을 때 같이 현상이 나타나서 제가 조금 긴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녁도 먹고 싶지 않아도 막 먹고 단백질 산, 산양 단백질도 먹고 두유도 먹고 막 먹고 저녁에 잠을 한두 번 깨고 자기는 잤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에 올라와서 또 오래는 걷지 못했지만 한 사십여 번, 오십여 번 걷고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게 된 이유는 아침에 걷고 내려간 후에 조금 몸 컨디션이 힘이 조금 생긴 듯 싶어서 이 오후에도 저는 힘이 좀 필요합니다. 지금 또 와서 안무를 해야 되면 에너지가 많이 소비될 것 같아서 일단 충전 차원으로 여기는 다섯 번째 길입니다. 저희 남편이 어느 날 교회 갔다 오니까 이 둘레를 길을 만들어 놓았던 놓은 곳입니다. 와, 도토리가 많다. 응? 도토리 나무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도토리가 제법 떨어지네. 이게 두 번째 길 가는 길입니다. 소나무를 한 바퀴 돌고 짧았을 때 두 번째 길을 조성했습니다. 사람들은 여기를 길이 좀 짧아서 한 바퀴 도는 것이 길이 늘어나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소나무를 한 바퀴씩 돌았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길 다섯 개, 여섯 개로서 충분히 걸을 만한 장소가 되었습니다. 여기가 세 번째입니다. 그리고 이 네 번째 길을 연결해서 황토, 이 동산, 이 어치미 공원은 흙은 황토로 되어 있습니다. 위에는 나뭇잎들이 쌓여서 부엽토로 변해 있지만 아래쪽은 전체가 황토입니다. 그래서 이 네 번째 길을 만들었고, 아이고, 아야야야. 그 다음에 이곳에서 다시 돌아서 이 여사님과 정 사장님께서 이 안전턱, 미끄럼 방지턱을 이어서 운동기구가 있는 곳을 연결해 놓는 여섯 번째 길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나가는 길, 여기도 나가는 길, 이렇게 되면 이 앞에는 운동기구가 설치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직진을 하면은 여섯 번째 길이 연결되고 좌회전을 하면은 다섯 번째 길이 연결됩니다. 이와 같이 어치미 공원이 맨발 걷기 장소로 만들어져 있고, 그때그때 많은 사람들은 오지 않을지라도 필요한 분들이 오셔서 땅을 밟으며 자신들의 건강을 챙기고 계십니다. 잠이 안 오시던 어머님도 또 잠이 잘 오신다고 말씀하셔서 처음에는 드문드문 오시던 분이 매일매일 나오셔서 걷고 계시고, 한 번 나오시던 거를 두 번, 세 번으로 또 늘려서 오시는 분도 계십니다. 저는 요새 서울을 자주 나가고 그래서 아침 이른 시간 나오는 것밖에 못했지만 오늘은 제가 나왔습니다. 한 사십 분만 걷고 내려가서 또 손님 맞을 준비를 하고 또 만나서 안무를 연습하겠습니다. 안무란 것이 나이가 들어서 팔도 뻣뻣 다리도 뻣뻣하지만 연습 연습 연습을 하며 조금이라도 나을 것 같아서 선생님 한 분을 초빙하였습니다. 오시는 선생님께서는 중고등학교 선생님으로서 너무 열정적이고 뜨겁게 활동하시는 분이십니다. 귀엽고 예쁘고 옷 잘 챙겨 입고 사람들을 잘 섬기고 가족들도 최선을 다해서 섬기는 외딸을 위해서 헌신봉사하고 계시는 선생님이십니다. 오늘 만나서 배우는 것도 배우고 서로 좋은 교제를 하-, 나누겠습니다. 아, 덥다. 그러니까 아가시아 나무가 밑둥 뿌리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아가시아 나무들이 이렇게 지금 자라나고 있는데 지금 아주 예쁩니다. 꽃향기가 좋은 아가시아. 근데 요즘 아가시아가 옛날같이 향기가 그렇게 많지 않다고 생각되어집니다. 꽃이 피어 있는데 지나가도 그렇게 아카시아 향이 진하게 느껴지지 않는 곳이 많습니다. 그것이 아마 공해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연을 사랑합시다. 환경을 깨끗이 합시다. 지구를 사랑합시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자연을 아끼고 가꾸면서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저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관심 갖고 움직여야지 관심이 가는 것이 진리인 것 같습니다. 스쳐 지나가면 우리가 깨달을 수도 없고 느낄 수도 없습니다. 작은 것이라도 소중하게 생각하고 그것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고 자연이 주는, 인간에게 주는 귀한 것들을 공급받으면서 함께 공존해 나갔으면 싶습니다. 지구라는 별에 와서 인생 여행을 하고 있는 인간들이 좀 더 깊이 깊이 자연을 사랑하며 함께 더불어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어, 여기 좋네. 와, 이거 더 파면 안 되는데 왜 이렇게 자꾸 파느냐. 음. 완전 진흙탕입니다. 완전 진흙탕. 황토탕, 황토 흙탕, 황토 흙탕.
가야지. 방아꽃, 방아꽃, 방아꽃. 얘는 시들었다. 시들었어. 이제 가야 돼. 비가 그래도 촉촉이 와갖고 너무 좋다. 비가 촉촉이 와서 좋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파지 말아야 되는데. 계수나무도 조금 들었다.